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 부동산입니다. 서울 부동산 시장에서 한강변 아파트의 희소성과 프리미엄은 늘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같은 단지 내에서도 조망권에 따라 수억씩 차이 나는 건 이제 너무나도 익숙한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입지를 이억대의 소액 투자금으로 확보할 수 있다? 믿기 어려우시죠? 어, 오늘은 서울에서도 손에 꼽히는 입지자 재개발 가능성과 한강 프리미엄을 동시에 갖춘 곳, 바로 마포구 용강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서울 부동산은 한강을 기준으로 강남과 강북으로 나뉘고 도로망, 도시계획, 주거와 레저 인프라가 한강을 중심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표적인 한강 고가 아파트를 살펴보면요. 어, 아크로리버파크 약 구십오억, 래미안원베일리 구십억, 반포자이 팔십오억 등 한강 조망권이 곧 초고가 프리미엄 주거지라는 것을 잘 보여주죠. 이제는 강남뿐만 아니라 서울 전역에서 한강변 입지는 가장 안정적인 프리미엄 입지로 인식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에서 여전히 저평가된 한강변 주거지역이 남아있는데요. 그곳이 바로 용강동입니다. 서울 내 마지막 남은 합리적인 한강변 투자처로 평가받고 있고, 최근 공덕, 염리, 대흥동 개발로 마포 일대의 가치가 다시 부각되면서 그 중심에 새롭게 조명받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용강동의 입지를 살펴보면요. 한강공원 도보 오 분 거리, 오 호선 공덕역, 육 호선 대흥역까지 도보 십 분 이내 역세권입니다. 용산 업무지구와도 인접해 있어 직주 근접 수요 확보에 매우 유리한 위치입니다. 현재 지표로만 봐도 수요가 꾸준히 증가 중인데요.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거래 건수는 전년 대비 삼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됐고, 어, 평균 실거래가는 십육 점 오 퍼센트, 전체 거래 금액은 오십오 점 육 퍼센트 증-, 급증했고요. 특히 매매 수급지수는 팔십삼 점 삼에서 구십구 점 사로 무려 십육 점 일 포인트나 상승했죠. 매매 수급지수가 상승한다는 것은 공급보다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즉, 지금 이 시점은 매수 대기 수요가 본격 유입되기 직전인 상승장 초입부로 진입 중이라는 것이죠. 서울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부터 소규모 건축시장 회복과 주택공급 활성화를 위해 어, 제이 종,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소규모 건축 용적률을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정책은 용강동 같은 빌라 밀집 지역, 어, 소규모 필지가 많은 곳의 재개발 사업성 개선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또 정부는 상암 디엠씨, 신공덕, 마포역 일대의 과열을 막기 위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고요. 용강동도 유력 후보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어, 현재 마포 용강동은 노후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모아타운 지정이 기대되는 지역이고, 어, 칠십 퍼센트 이상 시에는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어, 이 지역 일부 빌라는요, 대지지분 사 점 삼 평에, 어, 실투자금 이억대 초반으로, 어, 한강 입지를 확보할 수 있는, 어, 기회로 평가됩니다. 어, 자양동 같은 사례를 보면은요, 삼, 사 년 전에 삼, 사억 재개발 빌라가, 어, 현재 십억 이상 상승한 만큼 용강동 역시 중장기 수익 실현이 가능성 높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강변 도보 오 분, 어, 오, 육 호선 도보 십 분, 신통기획 가능성 및 용적률 완화 정책 수혜를 볼 수 있는 곳이고, 주변의 시세 대비 저평가된 지역, 어, 소형 빌라 위주의 매물이 있고요. 또 높은 전세 수요를 바탕으로 돼 있고, 조합 설립 시에는 천오백 세대 이상 규모의 종상향이 기대되는 곳이라 소액 투자가 가능한 이유입니다. 서울의 마지막 한강 투자처, 그 중에서도 합리적인 진입이 가능한 마포 용강동, 정책, 입지, 가격, 수요 흐름까지 네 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지금이, 어, 선점할 수 있는 기-, 절호의 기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입주권 확보 전략, 유의사항 등 매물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도시와경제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